피해 금액이 7천만 원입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와, 테스트 비용이 20유로인가? 이 생각을 했는데 20유로가 아니라 2만 유로였죠. 이 뉴스의 피해자분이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셨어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와. 안녕하세요. 동네축구 고수 동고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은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잘 몰랐던 축구 에이전트 사기, 그래서 오늘은 사기 유형이라든지 그리고 사기 대처 방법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해볼 건데, 제가 예전에 공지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이런 사례를 받기 위해서 공지를 했었는데 이 공지를 보고 한국 프로축구 선수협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규모가 좀 커졌어요. 그래서 이 인터뷰를 통해서도 피해 사례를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선수 권익이 침해를 당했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해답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해외로 축구 유학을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선수로 생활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영상을 보고 모든 에이전트가 다 나쁘다라고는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전트 사기라는 게 조금 애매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스페인에 축구팀을 구하러 옵니다. 근데 제가 막 팀을 직접 찾거나 그럴 수가 없고 스페인어도 잘 못하고, 그러면은 이제 에이전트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축구팀 좀 찾는 걸 도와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면은 이제 에이전트가 아, 알겠습니다 하고 축구팀 대신 찾아주고, 숙박, 숙식 이런 것도 해결해주고, 에이전트에게 제가 매달마다 돈을 내고, 그러니까 저의 매니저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한 달에 에이전트한테 100만 원을 줍니다. 근데 만약에 에이전트가 제가 낸 100만 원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저를 이렇게 도와주고 좋은 팀도 찾아주고 그러면은 정말 좋은 에이전트죠. 근데 반면에 저는 100만 원을 냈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나는 100만 원을 냈는데 나한테 해주는 거는 100만 원어치가 안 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 에이전트 나한테 사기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애매한 상황이 많습니다. 프로 선수 같은 경우는 약간 케이스가 다를 수 있지만 이제 하부리그 선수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딱 사기라고 볼 수 있는 전형적인 유형으로 5가지 사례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 에이전트 사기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이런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에이전트 사기 사례 첫 번째, 태국입니다. 태국 테스트 비용으로 이제 200만 원을 요구를 했어요. 이 200만 원에 뭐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은 3팀에서 4팀 정도 테스트를 보게 해준다고 했는데 3, 4팀 테스트 비용에 호텔 숙박비 그리고 숙식 이런 거를 모두 포함한 비용이 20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의 50%, 100만 원이죠. 100만 원을 먼저 선 입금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제 출국하는 시기가 다가오니까 지금이 그 코로나 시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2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데 호텔 자가격리 비용으로 150만 원 추가로 입금을 해야 된다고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이 테스트 절차 200만 원에 포함이 다 되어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듣고 그만큼 돈도 없다. 그래서 테스트 보기 힘들 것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에이전시에서 그러면은 한국에서 팀을 찾아봐라. 그리고 그 테스트가 취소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스트가 취소되고 50%의 그 선입금 했던 비용을 환불을 해달라 그랬는데 그 비용을 이미 뭐 호텔 예약, 비행기 예약 이런 걸로 다 사용을 해서 환불이 불가능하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직접 그 호텔과 비행기 예약을 다 확인을 해봤는데 예약한 적이 없고 그 호텔에서 숙박한다는 것도 호텔 숙박이 아니라 그냥 이 에이전트 집에서 같이 지내는 거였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테스트가 취소가 되고 50%는 아직도 환불받지 못한 상태라고 합니다. 지금 사례 5개가 있잖아요. 가면 갈수록 이제 피해 금액이 커집니다. 자, 사례 두 번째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의 4, 5부 리그 피해 금액은 1,400만 원. 팀 테스트 비용, 뭐 숙박, 숙식 이런 거를 다 포함해서 한 시즌 1년에 1,400만 원을 에이전트한테 지불을 했다고 해요. 월로 환산을 하면은 월 120만 원 정도인데 사실 스페인에서 120만 원 정도면은 뭐 그렇게 큰 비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달 생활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월 120만 원씩 내는 거면은 괜찮은데 1년에 1,400만 원을 이제 선입금으로 한 번에 입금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선수 입장에서는 힘들죠. 아무튼 1,400만 원 1년 활동비를 내고 입단을 합니다. 5부 리그 팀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시즌 중간에 4부 리그로 입단할 기회가 생겼는데 이 한국 에이전트가 비자 문제나 뭐 팀 입단과 뭐 선수 관리비 이런 걸로 한 시즌 비용을 추가로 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4부 리그 팀에 가려면은 1,400만 원을 한 번 더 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를 납부하지 않으면은 뭐 비자 문제로 한국으로 돌아가야 될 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비자 같은 게 본인이 다 직접 준비를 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있는 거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고 이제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이제 도움을 받아서 비자를 해결하게 되면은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선수는 문제가 될 거라 생각해서 이제 추가로 1,400만 원을 납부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1,400만 원을 내고 이제 4부리그 입단 테스트를, 4부리그 입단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집니다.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정작 이 에이전트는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해요. 이 선수만 지금 스페인에 혼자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선수가 이 에이전트한테 계속 연락을 했는데 뭐 연락도 제대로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4부리그 입단 테스트도 제대로 안 돼서 4부리그 입단도 물 건너가고, 결국에는 원래 뛰던 그 5부리그 팀에서 계속 뛰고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소속 그 5부리그 팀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혼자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와, 너무 심각하지 않습니까? 이런 건. 진짜. 세 번째 사례. 자, 이 사례는 금액이 더 올라갔죠. 피해 금액 2,600만 원. 근데 이거는 피해를 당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공개를 할 수 있는 게, 저랑 같이 사는 이제 축구하는 이제 동생이 있어요. 이 동생이 직접 겪은 건데, 이제 하부리그 뭐 입단을 하거나 이럴 때 선수들이 본인 경기 하이라이트 이런 포트폴리오 영상을 이제 구단에 내서 이제 구단에서 입단 테스트 승인을 받거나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 동생이 이 5부리그 팀에 본인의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냅니다. 이 팀에서 답장이 온 게, 이 동생의 수준이 5부 수준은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B팀으로 들어오라고 합니다. 그래서 B팀에서 잘하면은 A팀으로 call-up을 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터져요. 이 동생이 이야기하고 있던 사람은 이 팀의 뭐 디렉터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스페인 사람입니다. 근데 이 스페인 사람이 이 동생한테 갑자기 이렇게 물어봐요. 혹시 땡땡땡 지인인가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그 땡땡땡이 한국 이름이었어요. 그걸 보면 딱 이제 감이 오죠. 아, 이 팀하고 어떤 한국인 에이전트랑 연결이 되어 있구나. 동생이 처음 듣는 이름이기 때문에 처음 듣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라고 답장을 하니까 스페인 5부리그 팀에서 뭐라고 하냐면은 B팀의 입단 비용이 2,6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2만 유로라고 해요. 2만 유로. 아직도 메시지가 있을 텐데 2만 유로가 이제 스페인은 숫자 옆에 이 컴마를 안 하고 이제 온점을 찍습니다. 그래서 20.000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와, 테스트 비용이 20유로인가? 이 생각을 했는데 20유로가 아니라 2만 유로였죠. 네. 그래서 바로 그냥 손절해 버렸습니다. 아시아 쪽 에이전트들, 뭐 한국, 일본, 중국 이런 에이전트들이 스페인 하부리그 시장을 지금 완전히 그냥 다 망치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선수를 보면은 그냥 다 돈으로 봅니다.
그냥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돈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부르는 게 값이죠. 입단 테스트 비용이라는 거는 거의 없어요. 입단 테스트 비용이라는 게 없고 그냥 에이전트한테 이제 선수 관리 비용을 매달마다 주는 방식이지, 무슨 팀 테스트 보는데 몇백만 원, 무슨 팀 테스트 보는데 몇백만 원 이런 건 없습니다. 테스트 보는데 돈 안 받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스페인의 하부리그에 도전을 하러 오시는데 혹시 어느 팀에서 테스트 비용으로 얼마를 요구를 한다, 그거는 사기일 확률이 많고, 이제 프로팀의 프로 산하의 아카데미 팀들이 있어요. 프로 산하의 아카데미 팀들은 테스트 비용을 받습니다. 프로 산하의 아카데미는 거의 그냥 그 프로팀과 나뉘어져 있는 그냥 아카데미라고 보면 돼요. 자, 다음 사례는 장난 아니죠. 피해 금액이 7천만 원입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좋은 한국인 에이전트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런데 사기치는 에이전트들도 너무 많아요. 이 이야기를 드려보자면은 프로 산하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프로 산하. 이제 스페인의 1부 리그, 2부 리그 여기에 있는 팀들이에요. 프로팀의 아카데미입니다. 그러니까 축구 교실이에요. 축구 교실. 프로 산하 팀 테스트와 입단을 도와준다는 명목으로 1년 생활비 7천만 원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실상은 이제 6부 리그에서 8부 리그에 속한 프로 산하의 아카데미 팀입니다. 한국에 있는 한국인 선수가 이제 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스페인 팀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이 에이전트가 프로산하 팀으로 입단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산하의 아카데미 팀에 입단을 도와주는 대신에 이제 테스트 비용, 숙박, 숙식, 선수 관리비 이거를 전부 해서 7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저한테 이 내역을 또 보내주셨어요. 7천만 원의 비용 내역을 보내주셨는데 이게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진짜로 진짜 그냥 부르는 게 값이었어요. 자, 예를 들면은 일부러 땡땡 관리 비용, 비자 서류 아포스티유, 공증, 어학원 땡땡땡 비용 이런 식으로 비자 행정 절차나 스페인 관련 생활을 아예 모르는 선수나 부모님이 봤을 때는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어려운 용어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엄청난 금액들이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비자나 모든 거를 다 제가 직접 했기 때문에 이걸 보면 다 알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외교부 영사 아포스트 비용 이렇게 해서 한 10만 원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뭔지 모르는 사람은 외교부?
영사? 아포스티유? 말만 들어도 되게 행정적으로 무시무시한 일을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그 강남에 외교부 건물에 가서 그 비자 서류에다가 아포스티유라는 스티커 붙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스티커가 하나, 요런 스티커인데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 스티커 하나에 한 2,000원, 3,000원 합니다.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뭐 외교부 영사 아포스티유 비용 10만원 해도 아, 그렇구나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이걸 보니까 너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거는 테스트 및 입단 비용이라고 적혀 있어요. 테스트 비용도 아니고 테스트 및 입단 비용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도 제가 막 입단 테스트 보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에이전트를 통해서 테스트를 볼 수는 있겠지만 입단은 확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뭐 제가 테스트에서 잘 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입단은 누구도 이렇게 입단을 시켜준다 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테스트 및 입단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보고 제가 이제 딱 감이 왔던 거는, 아, 정식적인 팀이 아니라 아카데미 팀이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아카데미 팀은 돈만 내면은 들어갈 수 있어요. 돈만 내면은 가서 이제 뛸 수가 있고, 이제 주로 뭐 약간 중동권이나 뭐 아시아의 뭐 동남아 아니면은 중국, 일본 이런 데서 돈이 좀 많은, 실력은 좀 떨어지고 좋은 팀에 입단하고 싶은 선수들이 주로 이제 돈을 내고 아카데미 팀에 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한국 선수들이 이렇게 당하는 사례는 주로 한국 선수들은 이런 걸 잘 몰라요. 그냥 에이전트를 통해서 들어왔는데 들어오고 보니까 프로 산하 팀이라고 했는데 아카데미인 거죠. 한국 선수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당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사례입니다. 마지막 사례, 피해 금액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억대? 3억, 1억 5천, 오, 1억은 넘을 것 같은 불길함, 1억, 2억, 와, 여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자, 정답은 1억 5천만 원입니다. 이 사건은 유일하게 제가 실명을 이렇게 깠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뉴스에다가 이 사건을 치면은 뉴스가 나옵니다. 이거는 이미 언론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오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도화성이라는 프로 선수가 있었어요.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뛰었던 선수가 은퇴를 하고 이제 에이전시를 차린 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의 피해자분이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셨어요. 이야기를 들었는데 와, 진짜 너무 심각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도화성 이분은 징역 1년 6개월을 받았고, 이 피해자분은 1억 5천만 원 중에서 6천만 원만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와, 이렇게 사기를 당할 수가 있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진짜로 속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제 입을 잘 텁니다. 입도 엄청 잘 털고 진짜 여러분들이 사기를 당하는 이유 알잖아요. 누군가 들었을 때는 어떻게 사기를 당하지? 했는데 사기꾼들이 정말 입을 잘 털고 정말 그럴싸하게 사기를 잘 칩니다. 2017년 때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 이제 지인 소개로 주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화성 씨가 크로아티아 1부에 파트너십을 맺은 팀이 있어서 한국에 좋은 선수가 있으면은 무조건 계약해준다는 조건으로 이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피해자분에게 그 팀으로 프로 계약을 해주겠다. 대신에 이제 계약비로 3천만 원을 내야 된다 라면서 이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피해자분에게 이제 여기 1부 리그에서 뛰게 되면은 뭐 한 달에 월급으로 뭐 2, 300만 원, 3, 400만 원씩은 쉽게 받을 거니까 뭐 수당도 더 받을 거고, 그래서 처음 뭐 계약비 3천만 원은 별거 아닐 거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 안 가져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쵸. 간절하기 때문에 사기 당하십시오. 아, 허민영님, 야, 청춘FC 레전드가 이렇게 또 들어와 계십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크로아티아에 먼저 도착을 하고 이 도화성 에이전트는 이제 나중에 뒤따라서 도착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뭐 크로아티아에서 뭐 숙박비, 무슨 비용, 무슨 비용 해서 이제 또 계속 돈은 나가고 있죠. 일주일 뒤에 이 도화성 씨가 온다고 했는데 정작 일주일이 지나도 오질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연락을 해서 언제 오냐고 하니까 계속 뭐 무슨 일이 있다, 한국에 무슨 일이 있다, 너무 바빴다, 미안하다 하면서 조금만 더 거기서 있어줘라 하면서 돈은 계속 나가고 있죠. 네. 그러면서 이 에이전트, 이 도화성 씨가 이 피해자분에게 일단은 자기가 알고 있는 어떤 팀이 있는데 이 팀에서 이 테스트를 볼 거다. 그러면서 이 팀에 가서 테스트를 보면서 같이 훈련에 합류를 하고 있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피해자분이, 그리고 여기에 이름도 다 말해주셨어요. NK 자그레브 팀에서 훈련을 하면서 기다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테스트를 도와준다고. 그래서 거기도 자기와 같은 뭐 파트너 팀이니까 거기서 훈련을 하고 있으라 해서 이 피해자분이 그 팀에 가서 이제 훈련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훈련에 참여를 했는데 훈련을 하려고 하니까 이 피해자분한테 담당자가 와서 어디서 와서 훈련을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피해자분이 이 에이전트 이름을 대면서 이분이 여기서 이제 훈련을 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이 팀 담당자가 이 팀에서 들은 거는 아무것도 없고 이분도 전혀 모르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또 막 연락을 하죠. 그렇게 하니까 또 이게 담당자가 바뀐 것 같다, 매니저가 다른 사람이다 하면서 다른 무슨 일이 있었다 하면서 계속 돌렸으면 돌려 말하면서 또 다른 팀으로 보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시간을 버는 거예요. 돈은 계속 나가고 있고, 그러면서 계속 이곳저곳으로 옮겨 다니고 사는 것도 계속 이곳저곳 옮겨 다니면서 살고, 돈은 돈대로 계속 나가면서 시간은 계속 나가고 시간은 계속 끄는 거죠, 이 도화성 씨가. 그러면서 총 사용한 비용이 1억 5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피해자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이제 이 사람을 고소를 하죠. 네. 민사 형사 소송으로 다 고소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도화성 씨가 그 돈들을 다 이제 증거가 남지 않게끔 잘 돌려서 어딘가에다가 돌려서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증거를 찾을 수가 없었고 법적으로 딱 입증된 금액이 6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6천만 원만 이제 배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해요. 이게 이분만 한 게 아니라 피해자가 거의 8, 9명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징역형을 받았죠. 이게 바로 한 2주 전 이야기입니다. 2주 전에 이 징역 1년 6개월이 발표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외에도 이런 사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너무 안타까웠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런 사례를 알기 때문에 조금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를 제가 또 이제 인터뷰를 했거든요. 이 한국 프로축구협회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누구에게도 존중받거나 보호받지 못하는 그 약자들을 위한 어떤 단체이기 때문에.